안녕하세요, 기찬이대디입니다. 이번에는 마초 마초가 가능한 사냥조합이 어떤 게 괜찮은지 테스트 해볼 겁니다. 일단 팀버프 위주로. 자, 용호 상박 장비구죠. 원수지간, 용호는 한꺼번에 써야 될 겁니다. 장비와 조조를 써서 한번 해보고요. 그리고 초계주역, 이걸로 모든 피해 증가가 있죠. 요렇게 두 가지 한번 해보고 하다가 조금 더 생각나는 게 있다면 뭐 강동 이교와 보통 한 번씩 하죠. 워낙 버프가 좋기 때문에. 자, 일단 장비와 용호 상박과 원수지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치명타 피해를 올리고 공속을 올려서 육의 구 지역입니다. 육의 일 지역에서 지금 최근에 이벤트 때문에 육의 구 지역, 칠의 이 지역, 그리고 칠의 십인가요? 뭐 어디 십이었나? 육십 초, 백이십 초, 육십 초 이벤트가 생겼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고, 최고로 난이도 낮은 일단 육의 구 지역 기준으로 사냥 영, 어, 왜 이러지? 사냥 영상을 돌리겠습니다. 어차피 일단 맵은 거의 육의 일 지역이나 여기나 별반 차이는 없네요. 배를 계속 이동한다는 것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아마 육 지역이 적벽대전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배 위에서 많이 싸우네요. 자, 좁은 지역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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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나. 배터리가 모자란다나요. 마초는 장점이 좁은 지역에서는 이 번 스킬이 일자로 직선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좁은 지역에서 확실히 뭉쳐있고 좁은 지역에서는 어마어마한 위력을 발휘해줍니다. 두두두두두두두. 자, 가자 가자. 뚫었다. 두, 두, 두두두두두두두. 자, 타임 어택 하실 때, 어, 요렇게 첫 번째 타자가 조조를 만났을 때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오고 있다. 그럴 때는 허비하지 마시고 태그 스킬 하셔가지고 태그 스킬로 조져버리는 방법도 있으니까 거기서 시간을 일, 이 초 아끼시면 됩니다.
도무지 상대가 안 되는군.
자, 마초는 그냥 자사로 돌려도 일 분 칠 초가 나옵니다. 자, 장비 조조를 이용한 버프인데요. 일 분 칠 초가 나왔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초계 주역 이 버전이죠. 아, 지금 배터리가 없다고 떴는데 또 뭐 뜨지 않겠나. 자, 제갈량과 아까 황충이었나요? 음, 떴네요. 자, 체력 증가. 촉나라 자체 체력 증가 팔 퍼센트에다가 이십오 퍼센트, 와, 이거 뭐 삼십삼 퍼센트인가요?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겠네요. 자, 그리고 모든 피해 증가. 물리나 마법이나 전부 다 피해를 십 퍼센트씩 증가시키죠. 지금 괜찮아요. 거의 이거 황충이 빨리 컸으면 좋겠는데.
체력을 저만큼 올려주면 마초나 황충이 예를 들어서 조운처럼 생존기가 있다면은 아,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. 좋습니다. 두두두두두. 평타 한두 대 쳐서 애들을 좀 더 모은 다음에 스킬 써주는 게 시간을 단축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. 한두 대 정도만 쳐도 애들이 한 두세 명 더 모이기 때문에. 두두두두두.
진정한
아, 이거 아깝다. 그리고 패치된 이후에는 어, 스킬을 쓰고 나서 쫄병이나 상대가 한 두 명? 세 명 정도부터는 스킬을 쓰는 것 같고요. 한 두 명 정도 남으면은 스킬을 안 쓰고 그냥 평타로 치는 겁니다. 그게 조금 바뀐 거 그거 참고하시고 타임 어택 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얘가 왜 자동인데 스킬을 안 쓰고 있지? 이거 그렇다면 이제 스킬 쓴 다음에 쫄병들이 한, 한두 명 남았을 때는 아마 평타질 하고 있을 겁니다.
마초가 여기 왔다.
아, 일 분 십삼 초. 황, 왜 이러지? 별로 좋진 않네요. 근데 어차피 그냥 한, 음, 오 초 이상 차이 나면은 실제로 진짜 효과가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, 일단은 초계 주역보다는 공속과 치명타 피해를 올린 게 좀 더 나았네요. 자, 이번, 그 다음에는 국민 버프죠. 강동이교. 강동이교를 하고, 그 다음에 괜찮은 버프가 있을라나.
진정한 공포를 느껴봐라.
이거 말고는 딱히 생각나는 버프가 없네요. 지금 방금 두 명 남았을 때 스킬을 안 쓰죠. 세 명 정도 남았을 때는 아마 스킬을 쓸 겁니다. 얘도 지금 투석기를 하나로 인식한 건지, 여기 사람을 두 개로 인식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 명까지는 스킬 안 쓴다는 거. 두두두두두. 조조하고, 어, 이 다음에는 조조하고, 조조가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면서 팀 버프로 치명타 피해 증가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조조가 괜찮은 것 같고요. 마초하고는 어, 조조하고 조선, 조선을 넣어도 괜찮지 않겠나. 오케이, 한방.
따당, 몇 초일까요?
도전자는 언제나 환영이다.
일 분 구 초. 다 비슷비슷하네요. 그런데 이제 초계 주역 이 버전이 조금 더 느리다는 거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조조와 초선을 이용한 조합입니다. 마초도 등용패가 이제 두 번이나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모으실 수 있습니다. 마초, 어, 체력이 조금 떨어 적다는 게 문제지만 조운에 비하면은 일기 사냥은 좀 비등비등한 편이고, 어, 비무장에서는 확실히 조운이 조금 더 조합이 괜찮습니다.
이 마초를 상대해주마. 진정한 공포를 느껴봐라.
마초보다는 조운이 좀 더 우세하고요. 어, 일기토에서는 일단은 비슷한 체력에 비하면은 마초가 스킬 발동 확률도 높고요.
진정한 공포를
음, 그러니까 일기토는 마초가 더 낫습니다. 비무장에서는 마초보다는 조운이 더 낫고요. 사냥은 비슷하고요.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뚜뚜뚜뚜. 과연 괜찮을지 이 조합은. 오케이. 어, 왠지 모르게 시간이 좀 적은 것 같은데.
진정한 공포를
따다다다다다다다. 좋아. 이 번 스킬. 원빵에 원빵에 원빵에. 아이, 몇 초가 나올지.
도전자는 언제나 환영이다.
아, 일 분 십 초. 다 비슷하네요. 조조, 공속, 장비랑 했던 조합도 괜찮고 이 조합도 비등비등하고요. 일단은 마초는, 어, 팀버프나 뭐 강동 이교나 지금 이런 초선을 낀 조합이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, 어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